문 열렸다. 열려있는데 아무데나 가라고 하던데. Hello, Bled? Yes, one person please. Can I pay by card? Cash only. 기차역 안에 들어가 있어야지. 따뜻해. 살겠네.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슬로베니아의 수도인 류블라나입니다. 이제 유럽 여행이 거의 막바지가 다 되어 가는데 찾아보니까 예전에 김일성이 엄청 좋아했던 휴양지가 있다고 합니다. 원래는 며칠만 머무르려 하다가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2주 동안 머무르게 됐다는 슬로베니아의 블레드 호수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버스를 좀 기다려 봅시다. 역은 깔끔하네. 새벽 4시에 떨어져가지고 1시간을 밖에서 오들오들 떨면서 추워 죽는 줄 알았어. 추워. 되게 아기자기한 유럽 시골 마을 온 것 같아요. 저쪽에 무슨 바위 같은 것도 있고. 호스텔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 기분이 좋아졌어. 이 블레드 마을 자체가 진짜 진짜 예쁜데 오늘 날씨가 너무 꾸리꾸리해가지고 이 메인이 되는 호수 쪽을 먼저 가기 전에 이 산 쪽에도 엄청 예쁜 호수 같은 곳이 하나 있더라고요. 한 2km, 3km 걸어가면 되는데 오전에 거기 좀 다녀오고 체크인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뭐지? 엄청 시끄러운데? 파티를 하는 거야? 10시인데? Hello.
Živjo.
What is this?
Srečanje Salezijanske mladine. Kaj poznaš?
Just for invited person.
Yes.
Ah, okay, understand. Is it like a festival?
It is, yeah.
Ah, Bosco?
Do you know Don Bosco? Don Bosco.
Don Bosco. Actually, no.
No. He's a Salesian priest who lived a while back, and this is kind of his legacy as well.
Ah, yeah.
So we're gathering here to.
Ah, I see. Okay, thank you so much.
No worries.
Yeah. 초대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대.
근데 되게 priest의 기념인 것 치고는 엄청 파티 같았어요. 아침 10시부터 술 마시는, 장난 아닌데 파티가? 와, 근데 호수가 아니어도 너무 예쁘다. 동네가 어떻게 이렇게 푸릇푸릇할까? 이 블레드 지역이 원래도 유명하긴 하지만 저는 김일성이 굉장히 좋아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왔기 때문에 2주 동안 어딜 갔을지 뭐 했을지가 가장 궁금해요. 약간 그 흔적을 쫓아서 없겠지만 흔적이 한번 마을을 구석구석 돌아다녀 볼 예정입니다. 와, 물 색깔 봐. 진짜 예쁘다. 이 물들이 알프스 산맥에서 눈이 녹아가지고 만들어진 강이라고 하는데 너무 예쁘다. 이런 강물 맛도 한 입 먹어봐야지. 쇠맛이나 이런 거 올라오는 것도 하나도 없고 깔끔한 생수 먹는 맛이에요. 뭐야, 돈 내야 돼? 입장료가 한 10유로쯤 하는 것 같아. 헬멧까지 쓰고 가네. 10유로면 살짝 좀 아쉬운데? 난 여기 사진 찍고 가야겠다. 여기도 예쁜데? 공짜 화장실. 나이스. 아, 이게 이제 돈 내고 들어가는 10유로짜리 길이고 등산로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공짜 등산로. 보니까 저쪽에 길이 하나 더 있더라고. 한 바퀴 쭉 돌아가지고 다시 마을로 돌아오는 것 같아. 이건 뭐지? 식수야? 식수겠지? 아까 강보다 맛이 좀 덜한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근데 왜 아무도 이쪽으로 안 가지? 왜 다 저쪽에서 오시는 거지? Hello. Hello. 아, 이거 보는 거구나. 와, 진짜 세다, 폭포가. 짧고 강렬해. 아, 이제 진짜 집에 가자. 어디로 가야 되지, 길이? 저쪽인가? 아, closed다. 이렇게 가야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집으로 가는 길인데 공사 중이야. 아니, close를 왜 저쪽 편에는 안 적어놨어? 그럼 거기 다시 갔다 와야 돼? 아, 사람들이 저쪽에서 올라오는 이유가 있었구나. 와, 나 이제 못해. 힘들어. 와, 배고파 진짜. 빨리 빨리. 여기가 이제 블레드 하나에 있는 슈퍼인데 또 내일은 일요일이라 가지고 문을 닫는다고 하더라고요. 내일치 식량까지 다 사놔야 돼. 크네. 크로아상 1.3? 확실히 조그마한 마을이어가지고 가격이 조금 있네. 파스타도 2.39. 소식하지 뭐. 비가 하루 종일 와가지고 한 3시간 푹 쉬다가 곧 해지는 시간인데 이제서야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너무 춥고 비만 와서 그런지 뭔가 내일 일어나면 감기가 걸릴 것 같은 느낌이에요, 머리가. 제가 이 블레드 마을에 온 이유가 김일성이 좋아했던 휴가지라고 해가지고 온 건데 그 당시에 김정은이 17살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대충 계산해보면은 2000년도 내가 태어난 해네. 그때 이제 이곳에 와가지고 2주 동안 머물렀다고 하는데, 근데 왜 슬로베니아까지 와가지고 휴가를 즐겼을까 한번 궁금해가지고 검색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는 유고슬라비아라고 이 발칸 국가 크로아티아 그리고 여기 슬로베니아가 하나의 나라였습니다. 그 유고슬라비아의 원수 티토가 이 김정은과 성향이 맞아가지고 좀 관계가 좋았다고 구글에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 블레드에 또 김정일이 묵었던 호텔이 있어가지고 거기를 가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벌써 해가 져가지고 못 갈 것 같고, 오늘은 호수 구경만 하고 내일 아침에 한번 런닝하면서 가봐야겠어요.
여기가 김일성이 그리고 김정은이 푹 빠졌다는 알프스 빙하가 녹아 만든 호수의 도시 블레드, 줄리앙의 진주입니다. 아, 이게 날씨가 안 좋으니까 좀 아쉽다. 아마 요 시내 바로 건너편에 있는 저쪽 마을에 김정일이 묵었던 호텔이 있다고 하고, 이쪽 위로 가면 또 viewpoint가 있다고 해가지고 내일 또 날씨가 좋을 것 같아서 내일 둘 다 둘러보면은 딱 될 것 같아요. 오늘은 감기 안 걸리게 잠만 좀 잘 자야겠다. 아, 머리가 지끈거리는 것 같아. 저는 여기 오늘 나온 김에 이 호수물이 엄청 깨끗해서 식수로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호수 근처에 가면은 물을 뜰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왔는데 어딨지? 오, 예쁘다. 확실히 야경이 훨씬 예쁘네. 어? 아, 이건 아니겠지? 혹시 이거라고? 이건 그냥 분수겠지? 아, 여기 있네. 블레드 has drinking water everywhere. 터치식인가 이게? 오, 어이, 끝났네. 여기라고 합니다. 호텔 빌라 블레드. 여긴데 딱 봐도 대문부터가 심상치 않네요. 엄청 비싼 호텔인가봐. 이 호텔 안으로 들어갈 수 없지만은 호텔에서 보이는 풍경이 어떤지는 반대편으로 돌아가면 볼 수가 있더라고요. 저 김일성이 지낸 호텔에서 지내면은 어떤 view를 보게 되는지 한번 저도 보러 가겠습니다. 여기 옆에 샛길이 있더라고, 이렇게.
여기 진짜 예쁘네. 날씨가 흐린데도 또 흐린 매력이 있어요. 되게 막 비밀스러운 성이 된 것 같기도 하고. 이쪽 편에는 관광객들이 엄청 많구나. 반대편보다 이쪽이 메인인가 보다. 아, 성이랑 제일 가까우니까 여기서 타가지고 가는 것 같아요. 보통 웬만한 호스텔들 시내는 이쪽에 있고, 제가 지금 여기 있고 성이 이쪽에 있으니까 여기가 좀 비싼 동네인가 보다. 그러면 성 기준으로 가까운 곳들이 좀 비싼 동네이고. 아, 호텔이 여기에 딱 있구나. 여기서 지내면은 그대로 내려와서 보트 타고 쭉 가가지고 바로 저기 성으로 가는 거지. 아, 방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바라보면은 아우, 좋네. 성이 바로 보이는 view네. 방 창문이 딱 이렇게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이렇게 성 view를 볼 수 있는 거야. 여기 아무도 없다. 다 예쁘네. 저 성만 보이면 다 예쁜 것 같아요. 이 반경 자체가. 날씨가 깨끗했더라면은 뒤에 알프스 산맥도 보이고 정말 정말 예쁘다고 하는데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여전히 예쁩니다. 왜 반했는지 이해가 될 것 같아. 진짜 고즈넉하고 있을 건 다 있고 여름에 수영도 할 수 있고 이 동네는 진짜 사람이면 안 반할 수가 없을 것 같아. Viewpoint를 가볼까? 아니, viewpoint 가는 길이 왜 이래? 완전 찐 산행인데? 그래도 저쪽에 나무에 가려진 호수가 살짝 보이는데 예쁠 것 같아요. 계단이다. 좀 많이 높네. 오케이. 오케이. 약간 중국 산행하는 거 보면은 이렇게 엄청 높고 위험하잖아요. 그런 느낌이야. 완전 그냥 수직이에요. 하필 비도 와가지고 미끄러지면은 그대로 죽음인 거야. 다 아무도 없네. 오, 아, 끝이 아니구나. 조금 더 남았네. 여기가 2차 viewpoint고 진짜 viewpoint는 조금 더 올라가야 된대요. 먹을 거라도 좀 챙겨올걸. 아, 여기가 메인이구나. 사람들이 꽤 있네. 한번 볼까? 너무 좁아 계단이. 와, 미끄러 미끄러. 차가워. 와, 해 뜨니까 진짜 예쁘네. 흐린 거랑 비교도 안 되게 이 푸릇푸릇함이 확 느껴지고. 오케이. 1.9로 왔는데 1.4가 됐어. 그리고 이게 주말에는 1.4유로인데 평일에는 5유로래요, 버스 티켓이. 평일에는 일하지 말고 놀라는 건가? 보통은 공휴일이 더 비싼데 주말이 더 싼 버스 요금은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아무튼 버스에서 하면은 1.4유로다.